신기한 잠옷바람으로 저러고 나왔어요.
아, 전화가 왔어. 그래서 받았어. 어디냐고 했더니 콘도래. 그래서 여기 렘브란트 스위트라고 말했거든. 그랬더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랬는데 안 오네? 나 지금 잠옷 입고 나왔어. 아, 예. 오케이.
해냈지만 결국 해냈습니다. 이래서 도전은 항상 리스크가 있습니다.
와, 여기만 면이 있어.
주문을 잘못했어요. 제 것만 면이 있네요. 뭐 어떤 거 시킨 거예요?
이건 면이 없어. 그냥 이거 포크 믹스 있었고 피시 볼이랑 pork mince가 있었어. 그래서 나는 그거 두 개를 시켰지. 아, 뭐야 이게. 에이씨.
지금 카메라가 있어서 화를 약하게 내고 있는 중이에요.
아, 나 방콕 나랑 안 맞아. <laughs> 빨리 가야 돼. 나 빨리 떠나야 돼. 어저께 여기를 가서 먹었어요. 여기가 백종원 선생님이 street food fighter 해가지고 나온 집이라고 해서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집이랑 가까운 데 있어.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어가지고 가서 어저께 처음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가자고 했는데 왕복 한 30분 정도 걸리는 거니까 그럴 거면 그냥 배달을 시키자 해가지고 배달을 시켰거든요. 가서 먹을 걸 그랬어요.
맛있어.
잘못 시켰네. <laughs> 근데 맛있다.
음.
좀 아쉽다. 약간 닭게장 같거든요. 아, 밥이라도 한 공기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치? 근데 못 가, 이제. 기다리는 동안 갈 거야. 조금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먹어볼게요. 순댓국 같기도 하고 맛있어서 용서가 됩니다. 막 위생이 엄청 깔끔하고 막 그런 편은 아닌데 진짜 내 맛있어서 용서한다. <laughs> 되게 실에 이렇게 막 간이랑 고기도 들어있고 피시볼, 순대 같은 것도 있었는데 다 먹었네. 지금 1인분으로 둘이 나눠 먹고 있습니다.
가서 드셔도 되는데 <clears throat> 가서 드시면 의도치 않은 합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나는 그게 또 현지의 느낌 아니겠어? 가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 저 어저께 미디움 시켰거든요. 저는 원래 면을 그렇게 안 좋아해요. 근데 어저께 한 그릇 다 먹었어. 그래서 원래 오늘 아침에 이제 가는 날이니까 마지막 날로 여기서 조식 먹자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니라고 거기 돼지고기 국수 한 번 더 먹자고 해가지고 배달했는데 괜찮아. 아쉬울 때 떠나야 돼. 그런 거 있잖아요. 어쨌든 사람마다 궁합이 맞는 게 있다고. 그 기운이 맞는 곳이 있고 궁합이 맞는 음식이 있고 다 이런 것처럼 맞는 게 있는데 저는 빨리 치앙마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피타이저 잘 먹었고요. 이제 짐 싸고 나가서 치앙마이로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오이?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안녕. 아니, 겨울옷을 다 보내서 가벼워졌다고 생각했는데 왜 가방 크기는 똑같은 거죠? 공항으로 가려고 그랩을 부르고 있습니다. 네, 택시가 잡혔습니다. 저희가 웬만하면 그랩이나 볼트로 이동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맨 처음에 택시 타고 공항 쪽에서 여기 시내 가까운 데로 왔을 때 택시기사가 금액이 계속 말이 바뀌더라고. 미터를 안 찍고 얼마에 가자고 해서 오케이 했는데 말이 바뀌어서 그걸로 실랑이 하느라 조금 감정이 상했었고, 여기 앞에 공항 가는 택시가 또 이렇게 밴이 있는데 그거는 500바트를 달래요. 근데 그랩이나 볼트로는 지금 300 후반에서 400 초반까지 갈 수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정해진 금액을 낼 수 있는 그런 어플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일단 가방 무게를 좀 재볼게요. 저가항공이어가지고 15kg 했거든. 오케이, 여기 있다.
오케이. 몇 킬로야?
17.6.
<gasps> 진짜? 큰일 났다.
Heavy.
Heavy, very heavy.
20.
Oh my god. 진짜?
어.
큰일 났다. 오케이, thank you. 이거 여기를 꽉 채워, 차라리. 이거 들어봐. 이게 20kg라고?
엄청 가벼워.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여유 있게 통과한다.
왠지 저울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사실 내가 겨울옷을 잔뜩 넣고 다닐 때도 20kg가 된 적이 한 번도 없단 말이야. 일단 공항을 한번 가보고 가서 무게가 많이 나오면 그때 다시 조절하도록 할게요. 한 20분 정도 기다렸어.
우리나라처럼 바로바로 오는 게 아니고 잡는데도 조금 걸리고 오는데도 조금 걸려서 여유 있게 예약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는 잡는데 한 10분 걸렸고 오는데 한 20분 걸렸어요. 그러니까 총 30분 정도 기다린 거죠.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 우리는 빨리 나왔기 때문이죠. 아, 그리고 저 어제 시계 샀습니다. 여기도.
저도요.
내리자마자 바로 카운터였네. 저희가 그랩을 타고 왔잖아요. 원래 그랩에 금액이 435였거든요. 근데 고속도로로 왔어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톨비를 두 번이나 내더라고. 81번, 51번 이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저 톨비를 누가 내지? <laughs> 이런 고민을 하면서 왔단 말이야, 우리는. 근데 마지막에 그랩 내릴 때 그 맨 처음에 잡혔던 금액이랑 톨비가 추가돼서 부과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총 535바트를 냈습니다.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공항에 올 때 톨비는 승객이 낸다. 당연한 얘기긴 하겠지만 아무튼 승객이 낸다. 사와디카.
사리카.
아, 뭐야. 16.4. 이거는? 그럼 이거가 18?
18.
잘 가라.
치앙마이로 go go! 여기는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 1시간 10분 정도 걸렸어요. 진짜 근데 잘 왔어. 자리가 좋았어가지고 잘 왔어. 치앙마이는 조금 더 쌀쌀해? 비슷한 것 같아요. 공항에서 짐을 찾고 나오면 택시 부스가 2개, 3개? 이렇게 몇 개 있어요. 거기에서 호텔 이름을 말했더니 이렇게 금액이 적힌 종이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입구로 나오면 택시를 순서대로 기다려서 타고 가면 되나 봐요. 저희는 7번입니다. 사디카!
사리카.
잘 탔습니다. 다행히 큰 차야.
짱 좋아.
좋지. 치앙마이는 왠지 기운이 좋아. 여기 재밌을 것 같아. 체크인을 했습니다. 여기는 홀리데이 가든 호텔입니다. 우리는 1318호고요. 아주 아주 미니멀해요. 그 화장실 약간 리모델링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또 이 방 또한 아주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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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합니다. <laughs> 이거밖에 없어. 여기 5박 예약했거든요? <laughs> 근데 5박에 조식 포함해서 24만 원인가 그래. 4만 몇천 원이야.
아유, 감사하네.
1박에 4만 몇천 원.
이해할 수 있어.
이렇게 미니 냉장고 뭐 이런 거 조금 있고요. 여기에다 짐 놓고 책상 짠, 요렇게 엄청 저렴한 방입니다. 왜 여기로 했냐면 이제 여기에서 장기 숙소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저렴한 데를 일단 했어요. 임시 거처죠, 여기는. 임시 거처로 했습니다. 짐 정리합시다. 너무 늦게 왔나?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치앙마이입니다. 아, 막 땡볕에서 수영하고 이랬더니 많이 탔어. 아무튼 치앙마이에 온 지 며칠 돼가지고 지금 집을 보러 다니고 있는데요. 시기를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지금 치앙마이가 엄청 성수기래요. 그래서 방이 없어. 한 달짜리 방은 진짜 아예 없어가지고 한 3월? 이쯤 돼야 예약할 수 있대요. 어저께도 한 4군데, 5군데 갔었고 오늘도 지금 한 4군데 가려고 나왔는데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한번 나가보고 잘하면 일주일씩 나눠 사는 생활을 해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덕이는 택시를 부르고 있어요. 잡혔어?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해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집 구하는 게 진짜 일이야. 그랩을 타고 내렸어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되게 맛있다고 하는 등뼈 국수를 먹으려고 갔더니 피니시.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말차 밀크티를 샀습니다. 지금 2시가 넘었습니다. 배가 고프죠? 이거 먹어야 돼. 노나 먹기 하나로. 맛있다. 타피오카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얼마인지 아십니까? 요만하거든요? 19바트. 19바트는 800원이야?
700 얼마.
짱이다. 여기는 산티탐 지역입니다. 오늘은 산티탐 숙소 투어. 첫 번째는 여기예요. 카페도 있습니다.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미리 어제 페이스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와도 된다고 해서. 되게 예쁘다 여기. 약간 요즘 스타일. 치앙마이에 맞지 않나? 근데 요즘 스타일 어쨌든. 오, 좋아. 되게 예쁘다. 수영장도 너무 예뻐. 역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듯. 되게 깨끗하다. 어때 여보? 지금까지는 좋은 것 같아. 방을 가야겠지만. 아, 오늘 그냥 첫 판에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죠.
그치? 그럼 그거 줘. 뭐야?
수영장.
뭐야, 어디 갔어?
이거 다 먹잖아. 오케이.
아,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금액만 잘 다시 물어보고. 그냥 해버려? <laughs>
괜찮아.
일단 깨끗해서 좋아. 주변에 먹을 곳도 많아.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숙소를 갔다 왔는데요. 방이 없어. 방이 한 개밖에 없고 그 방도 우리가 원하는 날짜에 있는지 없는지 아직 답장이 안 온 상태고, 일단 첫 번째 본 숙소가 마음에 드는 편이어서 여기를 예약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 하에 돌아다니기 귀찮은 거 아니고요. <laughs> 괜찮아요. 새 거고. 그래서 여기를 예약하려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Hello. <laughs>
Can you please sign, write your name for me?
Okay.
Your name and phone number if you have ค่ะ
Do you have Line or iMessage?
Yes.
Because I have only Korean number.
Okay ค่ะ Okay. Okay ค่ะ If you wanna change, you don't come to say or anything, contact me. We can give deposit later.
Okay.
Yes. For the first time, we need to have some deposit to lock the room for you.
Okay. Okay. Can you pay card?
Yes.
Okay. Is it include electronic fee and water fee?
Yes.
Okay.
Yes. Water, electronic, and we give every day two bottle of water, and we clean the room if you would like to clean every day.
Okay.
ค่ะ But we don't have the laundry service.
호텔이랑 똑같다. 또 뭐였지? 아, okay. That's okay.
ค่ะ
Can you keep our luggage?
Yeah.
But 1 January because we going to camping.
Yeah.
So,
You can leave your luggage here and you can come to check in later.
okay. Okay, thank you.
ค่ะ It's no problem.
Thank you, thank you.
2주 예약을 했습니다. 성공! 잘했다. 되게 친절해. 14일 했는데 혹시 조금 더 깎아줄 수 없냐고 물어봤더니 지금 이게 베스트 가격이라고 하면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물어는 보겠다. 네, 안 될 거일 수도 있지만 물어봐서 변화가 생기면 알려주겠대요. 너무 친절해. KT예요. 우리 담당 직원의 이름은 KT였습니다. 고마워요, KT.
저희는 오늘 집도 잘 구했고 얼떨결에 올드타운 관광도 했고 이제 썽태우를 타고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치앙마이 캠핑과 치앙마이 생활로 돌아올게요. 아무쪼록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